네, 반갑습니다. 코인 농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5월 9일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입니다. 오전 11시 45분이고요. 자, 지금 비트코인이 빠르게 반등하면서 수많은 급등 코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시장이죠. 자, 실제로 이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단기 수익 챙겨드리면서 계좌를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급등 코인 공개하기 전에 제가 직접 연결해드린 수익률부터 빠르게 인증할게요. 잘 보세요. 4월 1일 앱토스를 시작으로 4월 29일 버추얼 프로토콜까지 총 20개 종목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 누적 361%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모두 함께 챙겨간 겁니다. 자, 지난 한 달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제 아침에는 이오스 17%, 스페이스 아이디 7%, 에이셔 13% 수익이고요. 자, 이어서 비트코인 캐시 25%, 스택스 12%, 수이 7%, 자, 마지막으로 오늘 아침에 빔 17%까지 단 하루 동안 무려 100%에 달하는 누적 수익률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긴 겁니다. 자, 그 외에도 지금 아카시 네트워크, 버추얼 프로토콜, 수이, 카이토, 아크 등등 수익 중인 종목들 굉장히 많죠. 이 모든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같이 돈 벌기 바쁜 시장에서 저와 함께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챙겨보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 들어오셔서 급등 코인들부터 빠르게 확인하세요. 자, 그럼 오늘 가져온 급등 코인 바로 아카시 네트워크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 미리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1분이면 충분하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고 급등 수익도 함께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자, 먼저 아카시 네트워크는 작년 12월 고점을 기준으로 지난달까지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던 모습입니다. 자, 그렇게 2150원 부근에 두터운 매물대까지 형성되면서 자, 3월부터 4월까지 거의 두 달 가까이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었는데요. 자, 하지만 최근에 폭발적인 매수 거래량과 함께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며 요 해당 매물대를 가볍게 넘어섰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쌓이면서 여기 주황 색깔 121 이평선 돌파 시도를 하며 추가 상승 가능성을 더더욱 높이고 있는 흐름이고요. 특히 3월부터 지속적으로 매집 물량이 막 쌓여 들어왔는데 그에 비해서 빠져나간 물량은 거의 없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여기서 하락할 이유가 전혀 없고 오히려 아직 소화되지 않은 요 많은 양의 매집 물량들이 앞으로의 상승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최근에 상승한 과정에서 연속적인 골든크로스가 나왔어요. 그리고 현재 요 빨간색 5일선과 주황색 121선 골든크로스도 앞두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로 보았을 때 지금의 아카시 네트워크는 오로지 상승만을 바라볼 수 있는 매우 안정적인 자리라는 겁니다. 따라서 제 정확한 관점을 짚어드리자면 이대로 121 이평선 안착에 성공하며 지속적인 우상향 추세를 이어갈 거고요. 바로 위쪽 여기 주요 매물대를 돌파한 뒤에 단기간 횡보 이어가다가 여기 해당 매집 물량들까지 소화하기 시작하며 가장 위쪽 매물대를 향해 엄청난 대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바라볼 수 있는 수익률은 최소 90% 이상인데요. 실제로 이러한 분석과 대응으로 꾸준하게 움직인 결과 앞부분에서 보신 것처럼 어제 하루 만에 100% 수익률을 챙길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모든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100% 무료예요. 고정 댓글에 달아둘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아카시 네트워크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